이제 다 저기 꿀물에 프로폴리스 탄 거 다 먹고 또 따뜻한 물로 전부 입 다 헹궜어요. 아 해야지. 아 해야지. 아 해야지. 뭐 보고 있어. 뭐 보고 있어. 살아났어. 아유, 기침을 그냥 밤내 콜록콜록 하고 코 맥힌다고 막 그래가지고 걱정을 했는데 참 신기하게요. 배가 열이 있으면 배를 만져주면 열이 내려가고요. 또 어젯밤에는 발이 뜨겁더라고요. 그래서 발을 막 계속 만져주니까 정상적으로 다 돌아왔어요. 그리고 아주 기침, 이거 꿀물, 프로폴리스 물 밤에 2시에 일어나서 1시 반이군요. 한 30분 꿀물 먹이고 재웠더니 참 아주 잘 자고 일어났답니다. 지금 아침에, 어젯밤에는 크리스마스 이야기 아주 그림이 굉장히 좋은 성경 이야기를 얘들이 봤는데 얘네 둘이는 일찍 들어가 자고 얘는 조금 9시 10분, 20분 거기까지 하고 잤어요. 그래서 전부 9시 반에는 자긴 잤어요.
Moving, Benjamin!
할머니 집에 7시 반에 와가지고 엄마 집에서 떡국 다 끓여 먹고 지금은 토끼하고 쥐가 이거 무슨 제목이 뭐냐?
Move to the right!
그림이 좋은데? 어?
Peter Rabbit.
Peter Rabbit? Peter and Rabbit? 어디 봐, Rabbit? Peter Rabbit? Tales of the Three Mischievous Rabbits구나. 아주 그림이 참 좋아요. 네.
I was
이제 한국 전래동화도 이따 보자. 재밌더라 그거. 할머니, 주로 할머니가 이야기 상대야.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 그러고. 오늘은 그 해와 달이 된 아이들 이야기 보라고 해야 되겠네. 이제 밥 먹어야지. 밥 먹을 때 또 볼게요. 봐. 저렇게 기침을 그렇게 하고 옷을 이렇게 입으라고 해도 안 입고 있네.
Mrs. Tiggywinkle out.
이렇게.
Just have to make sure the rock doesn't hit a house.
그럼 할머니 옷 준다. 안 추워?
There must be something around here we can use.
그래, 여기 덮어 그럼. 그렇게 하고 할머니 옷으로 덮어줄게. 아이고 아이고.
Just in case, Pocket. Just in case.
Just in case. Just in case. Just in case. Just in case. 아이고 좋다.
He's sure to have something.
할머니가 부자 된 것 같으네. <laughs> 강국이 민혁이 소정이도 보고 싶네. 응. 같이 방학이라 봄방학이라 보고 싶은데. 그래, bye.